<웃음> <웃음> 여러분 안녕. 오늘은 어, 우리 터키에서 일상생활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오늘 제가 수업도 없고, 그래서 음, 아이쉴수 최조 수업이 있어서 지금 아이쉴수랑 이모네 가서 터키 이모네 가서 밥을 먹고 아침밥을. 그리고 나서 이제 체조 수업에 가려고요. 제가 일상생활을 보여드릴게요. 터키에서 일상생활. 아이시스 where are we going? Where are we going? Gymnastics. 제가 터키에서 원래 한국에 운전면허증이 있었는데 운전을한 번도 안 하. 아, 몇번 했나? 운전면허따고 운전 하고 나서 한번 다른 차를 한번 긁어 먹은 적이 있어가지고 무서워서 운전을 안 하다가 지금 터키는 그 대중교통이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지금, 아, 지금 제가 빵빵거렸죠? 그 여기 터키는 빵빵 하면서 그 고마움이나 혹은 뭐 아는 사람이 있으면 어, 인사 빵빵 해가지고 인사를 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터, 한국에 있는 면허증을 터키 면허증으로 바꾸고 대사관에서 공증 받고 그리고, 음, 그리고서 이제 아이셰수가 체조 수업 가는데, 어이 거리가 가까운 것 같은데 제가 요즘에 이제 체력이 안 되가니까 차로 운전해서 가야 되겠더라고요. 이제 터키 운전면증 이 받은 이후로는 천천히 차 천천히 운전해서 그르고서 다니고 있어요. 무섭긴 무서워. 그래도 집앞 5분 거리, 10분 거리 혼자 운전하고 다녀요. 남편 회사가 있을 때는 장 보는 일 제가 이제 거의 하고, 확실히 운전하는 건 배워야 돼. 진짜. 한국은 솔직히 배울 필요 없는데 터키는 꼭 배워야 돼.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요. 이모네 집다 왔어요. 아이시스. 짜잔. 자, 그러면 이제 이모네로 갈게요. <laughs> okay. Where, where are we going, Aisha? <laughs> where are we going? Asma's, Asma Tesa's house. You love her? Yes, I love her so much. <laughs> 여기 터키는 라마 라마잔? 라마잔 님은 라마단 뭐? 라마잔. 라마잔. 라마잔이 시작돼서 지금 이제 사람들이 금 음, 금식을 하고 저녁을 7시 반인가? 그때 한 7시 반 8시쯤에 밥을 먹어요. 오늘은 시댁이 저희 저녁에 식사를 초대해서 오늘 시부모님이랑 시댁 식구들을 위해 저희 디저트 디저트 사러 왔어요. 哇。Wow. 엄청 겁나 많이 들어가네. 아 순대 순댓, 특 순대 같이 오. 아 엘리네사. <laughs> 이건 다른 종류의 디저트. 인제 카츠네. 오. 첫 뷰사 결혼이야. Pistachio Karo Ram Çiğci yağlı çiğci Ne söyleyelim? Bir tane katme şu var ya Şu Hasır Künefe Onu iki tane söyleyelim çok fazla değil ha? Ha, Tamam Aynı, Aynı. 아, 밥도 아, 보다 막... 이 툴이 야이요 근데... 그 그래 네. 트트트 트롤은, 네. Send me, Susan. Come on, Susan. Susan, 이 u s a n Susan, Susan. Susan, Susan. s u s What oh.

Son durmayla girdin de evet. ödemiş mi ödememiş miyiz?